안녕하십니까. 장자 읽는 최경열입니다. 제물론 지난번에 어려운 얘기를 했고 마음 얘기를 끄집어냈는데 중간에 제가 끊어서 결론 핵심 부분은 얘기를 안 했죠. 오늘 그 결론이라고 그래야 되나? 마음에 관한 얘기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세 토막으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끝난 부분이 그 마음이라는 게 아침 저녁으로 마음을 얻어서 마음이라는 게 들락거려서 눈앞에 왔다 갔다 하는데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clears throat> 마음이라는 게 종잡을 수 없는 것이다 얘기를 하면서 정리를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되는 거죠. 비피무아 비아 무소취하니 시역근의나 부지기소위산이라. 야규 진제의 특 부들기진이로다. 부득기진이로다. 가행이 신이나 불견기형하고 유정이 무형이로다. 백해와 규규와 육장을 해이 존언이나 우수여 위친이리요. 역의 열지와 기우사언와 기어사언고 여시계유 여시면 계유 위신첩호와 기신첩 부족이 상치호와 기 채상위 군신호와 기유 진군 존언이나 여구득 득기정 여부득 무익 손호기진이로다. 해석하면 쉬운 말인데 해석도 쉽지가 않나요? 해석하면 뭐 그럭저럭 알 것 같은데 알쏭달쏭하죠? 어려운 글자가 크게 보이질 않는데 해석 일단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것이 없으면 나라는 것도 없고 없지만 그렇다고 내가 없으면 취한 선택해서 갖다 갖는 것도 없다. 이 말이 이치 아주 그럴듯한 이 말이 진실에 가까운 말이긴 하지만 부림을 당한다는 것을 모르는 소리다. 진재라는 것이, 자, 진군이라고 뒤에 있는 말, 진군, 진짜 우리를 제하는 것, 진짜 우리를 부리는 것, 진짜 우리를 컨트롤하는 것, 진재, 진짜 진정으로 부리는 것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단지 그 조짐을, 징조조차, 실마리조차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다. 주가 빠졌죠. 무엇인가를, 그 무엇은, something은, 무엇은 우리가 실천해서, 이 자는 이렇게 써도 되고, 실천해서 믿을 수가 있지만 형체를 볼 수가 없으며, 형체를 볼 수가 없으니 <clears throat> 정과 형은 이제 썼는데, 정말로 그것이 있긴 하지만, 실제가 있긴 하지만 그 형체는 없다. 백회며 구규며 육장. 백회는 우리 몸에 있는 뼈, 구규는 우리 몸에 있는 그 9개의 구멍. 여기 이제 보통 칠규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칠규, 머리에 있는 안이비설신 7개 구멍인데 밑에 2개 그 섹슈얼 오건이 있죠. 성적 기관이 2개가 밑에 더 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합쳐서 구규라 그럽니다. 유규, 이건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규며 육장, 또 오장육부라 그러는데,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육장이라 그래서 오장육부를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장은 부다 그래서 육부. 그것들을 우리가 모두 갖추어서 살기는 하지만, 존재한다는 건 이 백회 구규 육장이 단순히 있다라는 뜻이 아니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리빙 한다는 뜻이죠. 살기는 하는데 우리는 어느 것과 친한가? 백회 구규 육장 어느 것과 더 친하죠, 우리가? 그대들은, 당신은 이것들을 모두 가졌다고 기뻐하는가? 이것들을 모두 기뻐하는가? 아니면 백회 구규 육장이 장기 중에 육장도 있고 구규 중에 특히 뭐가 있죠? 뼈도 여기 종류가 이거 들어가면 더 많은데 그 중에 특히 개인적으로 사사로이 사랑하는 것이 있는가? 이와 같다면, 이 사사로운 것을 특별히 사랑하는 게 있다면, 이와 같다면 이것들을 모두 신과 첩으로 살릴 수 있는가? 신과 첩은 부리는 거죠. 내가 부리는 거죠. 신과 첩으로 삼는 것이, 삼을 수 있는가? 삼겠는가? 이런 뜻이죠.
근데 신첩은 이걸 신첩이라고 한 신첩으로 삼았다면 그 신첩은 서로 다스릴 수가 없는 것인가? 백해나 구규 육장을 우리가 마음대로 다스릴 수는 없죠. 특별히 사랑한다고 그래서 이게 심장병이 있는데 심장병 내가 컨트롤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이 신첩으로 삼기에는 좀 부족하죠. 이걸 다스릴 수가 없어. 그런 모습이 있죠. 그렇다면 이 기관들을 번갈아서 군신으로 삼을까? <clears throat> 이것들이 나를 컨트롤하기도 하고 내가 이들을 컨트롤하기도 하니까 이것들을 군으로 삼고 있을까? 이런 거죠. 예전에 내가 위에 있었는데 이것들이 우리보다 위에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군이 되는 거죠. 번갈아서 <clears throat> 군이나 신하로 삼을 수가 있는가? 진군이 아까 진제라고 그랬죠. 진짜로 우리를 다스리는 게 있기는 있을 것이다. 그 진군을, 진제를, 그 진짜 모습을, 진짜를 구해서 찾건 부득기정이죠. 부득기정. 그 진짜 모습을 찾을 수 없건 간에 그 진실된 모습에는 아무 손이 보탬이 되거나 손해가 되지 않는다. 뭔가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알쏭달쏭하죠. <clears throat> 일반적인 해석은 이 피를 이제 심으로 보는 거죠. <clears throat> 이 진술이 되게 심상치 않죠. 근데 유심론이라고 그러잖아요. 유심론이라고 얘기한 사람들 있죠. <clears throat> 이거 이제 반대를 이제 유물론이라고 얘기하는데, 유물론하고 이거 강조점이지, 뭐 완전히 반대된다거나 서로 한치도 서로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그건 아니죠. 정도를 얘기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유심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비피무아, 마음이 없으면 우리가 없다고 얘기를 하죠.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마음이 없으면 무아, 아무것도 없다. 나란 존재는 없다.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를 진짜 주관하는 진재라고 이제 일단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심론의 주장에 의하면. 근데 반대로 비아무소치, 내가 없으면 취할 수 없는 것도 또한 사실이에요. 이 두 개의 상반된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죠. 아니, 두 개를 결합해서 얘기를 해도 맞죠.
이 말이 어떻게 보든 참 이치에 가까운 말, 사실 진실에 가까운 말이긴 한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불임을 당한다는 거를 모르고 있죠. 지금 장자는 우리가 뭐니 주체성, 독립, 의지의 발현, 자기가 적극적으로 뭘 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약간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 같죠. 앞에서 그 삼뢰라 그래서 천뢰, 지뢰, 인뢰 얘기했잖아요. 사람이 내는 소리, 자연이 내는 소리, 그리고 그 바탕에 근본적인 소리, 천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바람이 있어야 소리가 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나무에 있는 온갖 모양의 구멍이 없으면 바람의 소리가 각기 나지 않는 것도 사실이에요. 바람, 비피 뭐야? 바람이 없으면 나무가 구멍이 어떤 각기 다른 모양인지 알 수 없죠. 소리가 존재하는지도 알 수 없죠. 비로소 소리가 존재해 소리가 나야 바람이라는 걸 인지하듯이 거꾸로 구멍이 있어야만 구멍이 바람을 얻어서 구멍의 주체적인 거를 강조할 수도 있어요. 둘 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알쏭달쏭하죠. 근데 이게 주체를 강조하면 뒤쪽일 테고 진짜 주관하는 게 있으면 이거일 텐데 말이 가깝긴 하지만 장자는 취라고 우리 주관적인 자유나 자유의지를 얘기한다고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불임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마음의 가중치가 실질 크죠. 요즘은 뇌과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곽강을 받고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손 움직이니 뭐 이런 것들이 다 무언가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근본 원인이 있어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지 우리가 적극적으로 완전히 우리 뭔가 한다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취와 위사를 지금 대꾸를 넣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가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근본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걸 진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마음일 수도 있고 마음도 가짜가 많으니까 그 마음 뒤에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뭔가 진짜 우리를 주관하는 게 약 있는 것 같긴 한데 우리는 그것을 알 수는 없어요. 조짐인지 여기 조짐이라고 그랬지만 징조조차 알 수가 없죠. 마음은 뭐 우리가 컨트롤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근데 없진 않아요. 그렇다고 마음이 없는 건 아니라서 가행이진 이거를 실천해서 우리 진짜로 실천해서 믿을 수는 있습니다. 아니면 가행을 끊어서 가행은 마음에 따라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대단히 신뢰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것이긴 하지만 우리는 마음의 모양을 모릅니다. 형체를 모르죠. 그러나 분명히 존재해요. 그걸 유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형체는 그냥 가볍게 쓴 뭐라 그럴까 모습 정도라고 하면 분명히 존재를 하지만 우리 그 리얼한 모습, 리얼리티, 진짜 모습은 우리가 알지 못해요. 진짜 모습은 없죠. 있지만 없습니다. 오묘한 말이죠. 있지만 없는 거 유형이 무정이라고 했어요. 백회, 우리 몸을 이루는 온갖 뼈들, 그리고 이제 9개의 구멍, 7개가 아니라 성적 기관까지 되게 노장 계열에는 굉장히 섬세한 부분이 있는데 인간에 대한 뭐 이해라고까지 뭐하지만 그 몸을 바라보는 사고방식이 육아보다 섬세하고 이 디테일한 데가 있어요. 근데 구규를 보면 알 수가 있죠. 6장, 5장 6부 할 때 우리 주석이 많은데 여기서 그 사소한 게 문제가 아니고 디테일이 문제가 아니고 그 6개 장기, 우리 내부에 있는 거죠. 백회는 외부에 있는 것이고 육장은 우리 몸 안에 있는 거죠. 근데 백회와 육장, 내외 밖의 것과 안의 것을 서로 통하게 만들어놓은 것이 구멍이에요. 9개 구멍. 참 재밌는 거죠. 안과 밖의 통로가 되는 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것 중에 우리는 무엇과 친할까? 이 갖고 있다고 모두 이제 즐거워하는가? 아, 여일이란 말을 쓴 거는 우리가 몸에 뼈와 장기와 이 기운을 다 갖추고 있지만 이걸 맨날 의식하고 살지는 않아요, 사실. 우리가 숨을 못 쉬면 죽지만 숨 쉬는 건 맨날 의식하고 있지는 않은 것과 똑같습니다. 정말 숨 쉬는 게 고통스러워 봐야 숨이 얼마나 이 숨 쉬는 게 고마운 일인지 아는 거죠. 우리 몸의 역설이기도 하고 저는 사회현상도 마찬가지 측면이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뭘 잃어버려야, 뭘 사라져야 그것이 존재했다는 걸 느낀 경우가 아주 많죠. 전통도 마찬가지. 전통도 사라져야 전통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삶의 역설 같은 것인데 그런 거죠. 특별히 우리 친하다고 뭐 나는 손을 사랑해, 발을 사랑해, 뭐 그렇죠. 특별히 의식하지 않아요. 사사를 사랑하는지도 모르죠. 이 뭐 신이나 첩이나 아래로 부른다든지, 근데 아래로 부를 수는 없죠. 그래서 이거를 뭐 군으로도 우리가 높인로도 뭐 생각할 수도 있고 아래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게 우리가 군신이라고 의식을 한다고 군이 되거나 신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죠. 뭐 의식을 안 해도 군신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뭔가 분명히 있긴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진군이 존한다고 자기는 생각하긴 하지만, 진군이 아마 이 장자는 유, 이건 나중에 이제 도라 그러죠. 진군, 도라 그래요. 도, 어떤 것, 눈에 보이고 우리가 가진 것, 가치로 여기는 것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 인간의 인지를 넘어서는 것, 인간의 그 뭐라 그럴까, 감각을 뛰어넘는 것, 뭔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도라고 추상적으로 막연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우리 마음의 개별적인 마음이 아니라 인간이란 종 전체로 봐도 뭔가를 근본적으로 추동시키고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이 실제를, 존재한 실제를 찾아서 알든, 찾아서 알지 못하든 그 진정한 모습, 약간 이 정의라고 그랬죠. 진정한 모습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참 재밌는 표현인데, 여기 두 가지 테마가 있죠. 백해 구규 6장, 이건 사실 형이죠. 형. 그렇죠? 여기 형과시킨 게 여기 이제 심을 대비시키고 있죠. 형보다 심을 우위에 놓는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심보다 더 고차원적인 뭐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진제라든가 진군이라고 얘기를 하죠. 비피무아 무아 비아 무소치. 근데 이게 우리는 마음속에 비중을 많이 두고 있지만 육신이 없으면 마음이 깃들 것이 없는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육신만 있고 마음이 없는데 그게 진정한 인간이냐, 이거 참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죠. 근데 당장 어쨌든 뭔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뭔가 있다는 그 느낌, 강력한 감각, 그 신념, 그거를 이제 말로 표현하는 게 이제 이 언어화하는 것인데, 존재하긴 존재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언어로 표현하는 것과는 별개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재밌는 사고방식입니다. 제가 이 장자를 이 부분을 해석할 땐 20세기 현대 언어학적 감각이 많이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유가하고 이거 차이 나는 지점이에요. 유가는 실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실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가 있은 다음에 이것이 언어로 이제 형상화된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분명히 실제가 있고 이것의 반영이라 그럴까요? 그런 방법으로 이제 언어를 얘기를 하죠. 문이라고 얘기하죠. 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대로 반영하는 건 이제 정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유가에서는. 근데 장자는 실제가 있는지 없는지 아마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고정화시킬 생각 없어요. 그래서 여기 진군, 진제, 기진이라고 말을 계속 바꾸고 있죠. 실체화시키는 게 고정돼 있는지에 대해서 좀 회의를 하는 것 같아요. 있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것이 존재하는 거랑 그것을 언어화하는 거랑은 별개의 차원일 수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렇다고 언어를 무시하는 건 아니고 언어화해야 되고 언어로 드러낼 수 있으나 그것이 실제를 100% 나타낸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거 되게 재밌는 현상인데 우리는 내용이 있고 그 내용을 언어로 충실히 전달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장자의 생각을 발전시키면 우리가 언어로 형용하기 때문에 그 존재가 인지된다고 볼 수도 있어요. 되게 중요한 사고의 전환인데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문학이라는 게 여기서 중간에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역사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역사. 우리 보통 역사는 우리가 사실 역사를 안다는 건 정확히 역사를 아는 건 아니죠. 엄밀히 얘기하면 역사책, 사서를 통해서 그 당시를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문제가 되는 건 역사가 아니라 사서가 문제가 되는 거죠. 사서가 과연 그 당시를 제대로 드러냈느냐. 이게 논쟁거리 중에 하나인데 전통적인 사고방식은 사서를 읽으면 그 당시를 알 수 있다. 다시 말해 사서는 그 당시를 충실히 재현하고 있다는 게 일반적인 의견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20세기 들어와서 언어에 대한 관심이 깊어지면서 사서를 읽으면 그 당시를 안 게 아니라 사서라는 것이 그 당시를 재구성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말이 좀 어려운가요? <laughs> 역사가 있고 사서가 있는 게 아니라 사서가 있기 때문에 그 역사가 재구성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아는 게 아니라 역사책을 읽을 뿐인데 역사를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좀 복잡한 문제가 생기긴 하는데 여하튼 제가 이 부분에서 읽는 건 마음과 형체와의 관계인데 장자는 지금 마음을 강조하고 있긴 하지만 형체를 무시하거나 형체가 없어서 될 수 있다거나 하는 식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또 하나의 문제는 뭘까, 실체랄까 본질적인 가장 근원적인 뭔가가 있긴 있는데 그것은 언어와 상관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더 얘기를 하면은 언어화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존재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 존재는 언어화된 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한 생각입니다. 전부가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언어적 표현으로 숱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린 거기 끝까지 다가갈 수 없을지는 모르겠으나 언어로 끝까지 형상화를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수많은 언어적 형상화 가능하죠. 이 수많은 언어적 형상화라는 걸 우리는 문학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 참 재밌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